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펩트론 가지고 왔습니다. 자, 펩트론 보시면 작년 11월 39만 7천원 신고가 찍어주고 쭉 폭락을 했죠. 하지만 1월 22일부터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시작이 됐습니다. 30만원 뚫어내주고 지금 또 한번 폭락이 나온 상태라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많이들 걱정하고 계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폭등하고 폭락한 이유는 무엇이고 앞으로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대응 전략 하나하나 풀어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펩트론 1월 22일부터 다시 한번 상승이 시작이 됐는데 이렇게 상승이 나온 이유는 자, 첫 번째로는 바로 요거예요. 지금 펩트론이 특허로 보유하고 있는 이 비만 치료제 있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비만 치료제 시장이 커지고 있는 와중에 국내에서 이 제대로 된 장기 지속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바로 펩트론이다. 다시 한번 인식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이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여러분도 이미 잘 아시는 것처럼 펩트론은 이미 과거에 일라이릴리와 비만과 당뇨 이 관련해서 장기 지속 제재평가 계약을 맺어왔어요. 근데 이 평가 기간이 지금 연장됐다. 무려 10개월이나 추가 연장이 됐다는 이 공시 보도가 나오면서 추가 상승을 만들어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잘 올라오다가 30만 원 뚫어주고 지금 또 다시 한번 20만 원대로 내려왔어요. 자, 이렇게 폭락이 나온 이유는 지금 기술평가가 연장이 됐지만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이 계약 금액, milestone이 확정된 게 전혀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바로 폭락이 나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이대로 계속해서 하락해 줄 것이냐, 아니면 저점을 다지고 다시 한번 반등해 줄 것이냐, 요게 포인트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펩트론 다시 한번 바닥 잡아주고 올라와 줄 겁니다. 왜냐? 아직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요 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25만 원대 있죠. 세력들이 물량을 담아주면서 고점을 끌어올리기 시작했던 부분, 여기에 세력들 물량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웬만하면 빼진 못할 거예요. 또 밑꼬리 달아주고 25만원 부근에서 마무리가 된 건데 이 세력들도 요 일정이 남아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요 일정이 나와주는 동시에 최고점까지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고 매도를 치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이 매도할 때 요 타이밍에 맞춰서 같이 매도를 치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물량을 절대 받아먹으면 안 되세요, 여러분. 자, 그럼 앞으로 나와줄 아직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일정은 도대체 뭐냐? 자, 제가 외신에서 이렇게 정보를 하나 입수해왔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부분 바로 번역을 좀 해보면 지금 여기거든요. 지금 여기까지는 한국에도 최근에 나왔던 소식이죠. 근데 포인트는 바로 여기. 업체 한 관계자는 현재 착공을 위한 자금 및 기술적 준비는 모두 마친 상태고 마지막 행정 문제를 위해 절차를 밟고 있다. 다가오는 2월 며칠에 이에 대한 미팅을 준비하고 있고 미팅을 성공적으로 마칠 시 바로 준공에 돌입할 수 있다고 전했다. 그리고 미국, 일본, 유럽에서 규제 당국의 승인 절차를 밟고 있다. 자, 지금 주가를 또 끌어올릴 수 있는 호재 일정이 바로 나와 있죠. 제가 지금 중요한 날짜는 좀 가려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알려드리려고 좀 가려놓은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일정과 함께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일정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이 매수가, 매도가, 이 타점을 잡는 걸 어려워하시잖아요. 자, 보시면 제가 마지막으로 보내드린 게 1월 27일 3시 22분에 장 마감되기 전에 종가로 매수하셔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1차 목표가는 33만원, 100% 전량 매도 신호 드렸었는데, 자, 차트를 보면 1월 27일 종가 28만 7천원으로 마감이 됐죠. 그러고 나서 이틀 뒤 29일 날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올라와 줍니다. 그래서 이때 33만 4천원 찍어주고 10시경에도 34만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난 저항대에 맞춰서 목표가 잡아드렸는데 완벽하게 터치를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일정과 함께 여러분들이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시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지금이 저점이겠지 생각하시고 무작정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바닥 잡아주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 또 물리실 텐데 이 혼자서는 타이밍을 잡기가 너무 어렵다. 나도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문자 받아서 안전하게 수익 좀 챙겨가고 싶다 하신 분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8021-2193 이 번호로 숫자 5번만 딱 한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과 같이 이런 호재 일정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 저는 매일 이렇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새로운 공시 일정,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일 뉴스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주간 일정까지도 모두 다 정리해서 꼼꼼하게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힘들게 이 자료 저 자료 막 찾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다 무료로 확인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한번 받아보세요. 그래서 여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체크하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26년 시장을 끌고 갈 핵심 주도주입니다. 이 종목이 대박인 게 우주, 로봇, AI 이 세 가지 섹터를 한 번에 엮을 수 있는 정책 핵심 수혜주이기 때문인데요. 그냥 단순히 AI 하나, 로봇 하나 이런 단일 테마가 아니라 우주 인프라부터 로봇 스마트 팩토리, AI 데이터 소프트웨어까지 이 세 축이 이 한 가지 종목 안에서 동시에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앞으로 26년 시장을 진짜로 이끌어 갈 수 있는 차세대 핵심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정부가 직접 로드맵을 깔아주고 있는 정책 테마 위에 서 있고 이 정책 일정 모멘텀은 확실한데 아직 거래 대금이 본격적으로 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외인과 기관이 티 안 나게 바닥 구간에서 계속해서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는 이 실적 기술력에 비해서 아직 덜 오른 종목, 전형적인 저평가 구간에 머물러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차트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하는지 디테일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주도라고 딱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최대한 빠르게 제가 직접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물려 계신 종목 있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추가 매수 대응할 수 있게 타점도 잡아드릴 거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여러분들 종목 이름, 매수 평단가와 비중까지 모두 다 적어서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세요. 자, 지금 시장은 수익 먹을 수 있는 사람만 먹을 수 있는 시장이에요. 자, 매수 매도 타점부터 다음 급등 종목까지 남들보다 몇 시간 아니 몇 분만 빨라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기회 빠르게 잡아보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타점과 급등 종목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다시 웃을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도 가장 빠른 종목, 확실하고 가장 실전적인 매매 전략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수익 나시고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